네, 안녕하세요. T1의 Faker입니다. 오늘 DRX전 2대0으로 승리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, 그래도 이제 경기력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서 다음 경기 때 그리고 플레이오프 때 많이 보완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무래도 새로운 코치님들이 이제 선수들에게 최대한 부담을 안 지어주려고 하고 선수들이 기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끔 노력해 주시는 부분도 있고, 선수들 개개인이 저는 굉장히 잘하는 선수들이라고 생각해서 합을 맞추다 보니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어린 선수들이 있어서 분위기가 밝은 것도 있는데 선수들이 각자 프로의식도 투철하고 하다 보니까 경기 중에도 충분히 신예 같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그런 마인드 컨트롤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싸우기 전에 뭐 간단하게 얘기만 하고 순간적으로 걸었던 것 같습니다. 뭐 별로 불안하진 않았습니다. 자신감이 있어 보여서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, 뭐 요즘에는 이제 좀 선수들의 자신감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초중 후반 모두 역할군이 뚜렷하기 때문에 충분히 상황이 맞는다면 상황할 수 있는 픽이라고 생각합니다. 롤드컵 우승을 일단 당연히 프로라면 목표로 하고 있어야 되고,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 저는 저의 플레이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자기 관리에 신경 쓴다면 롤드컵 우승은 충분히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한화생명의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또렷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신경 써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미드에서 맞상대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